요즘 동남아랑 유럽 여행 같은 곳 많이들 가시는데 해외여행이라고 해서 그냥 계획 없이 짐을 챙기면 안 되더라고요. 저도 며칠 전에 회사에서 일이 생겨 일주일 동안 쉬게 되면서 동남아 여행을 갔다 왔는데요. 급하게 갔다 오다 보니 제대로 준비를 못하고 갔는데요. 근데 계획 없이 가면서도 이건 너무 잘 챙겼다는 물품들이 있더라고요. 해외여행 가게 되면 최소 100만원은 넘게 돈을 쓰고 갔다 오는데 그것 이상으로 뽕을 뽑고 여행을 갔다 와야 하잖아요. 그래서 여행 가서 제대로 즐길 수 있고 돈값 하는 여행용품 몇 가지만 소개해 드릴게요. 케이블 파우치.
여행 가서 충전기나 컴퓨터 액세서리 사용하려고 보면 가방 안에서 이 선이 엉켜 있어서 스트레스 받았던 분들이 정말 많으셨을 겁니다. 특히 충전기 선은 가방 안에서 꼬여 있다가 케이블이 끝부분이 휘어지면서 피복이 벗겨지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피복이 벗겨진 선은 계속 사용하시는 건 화재의 위험도 있어서 얼른 교체하시는 게 좋습니다. 전선이 끊어지는 것을 애초에 막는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케이블 파우치를 주로 애용하고 있습니다. 이 상품의 장점은 컴팩트한 사이즈인데 수납 공간이 충분하다는 건데요. 마우스, USB 메모리, 보조 배터리, 외장하드 등이 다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충분합니다. 윗칸에는 케이블선, 아래 수납 공간에는 찍찍이를 부착하여서 사용 물품에 따라 조정도 가능합니다. 재질은 방수원단을 사용해서 물이 들어가는 것을 방지해주고 있습니다. 2단, 3단형에 따라 넣을 수 있는 제품 공간도 훨씬 넓어지는데요. 3단 파우치를 쓰면 케이블만 따로 넣는 칸도 있고 보조 배터리를 넣는 망사형 포켓, 지퍼형 포켓이 있어서 더 다양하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파우치는 여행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케이블이나 아답터, 허브를 사용할 일이 많으신 분들에게는 이 제품 하나로 책상 정리가 한 방에 해결이 됩니다. 케이블 파우치 종류가 많은데 저는 쿠팡 와우 회원이라서 무료 반품이 가능해서 이것저것 주문해서 비교를 해봤습니다. 다른 상품들은 사이즈가 조금 작더라고요. 저는 들고 다니는 액세서리가 많아서 사이즈가 제일 큰 것으로 정했습니다. 이 사이즈 크기가 중요하신 분들은 아마 제가 쓰는 제품이 제일 좋으실 겁니다.
미니 슬링백. 여행 중에 호텔에 도착해서 짐을 풀고 나면 가볍게 나가고 싶은데 큰 가방을 들고 나가기엔 너무 불편한 경험이 많으실 겁니다. 지갑, 핸드폰, 여권 등 필수품 몇 개만 넣을 작은 가방이 필요할 때가 많죠. 이럴 때 바로 이 미니 슬링백이 필요합니다. 작지만 필요한 모든 물건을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갖추고 있어서 여행 중에 가볍게 나가서 관광을 즐기기 딱 좋습니다. 가벼운 무게와 편안한 착용감으로 어깨에 부담 없이 그리고 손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느 여행지에서도 스타일을 놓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호텔에 큰 짐은 두고 미니 슬링백 하나로 가볍게 자유롭게 여행을 만끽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스턴백. 여행을 준비할 때마다 느끼는 불편함이 있죠. 한 번쯤은 모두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짐은 점점 쌓여가는데 캐리어는 이미 가득 차 있고 그렇다고 손에 들 수 있는 가방은 너무 작고 불편하기도 하고 이 모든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방법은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쿠팡 앱을 열어봤는데요. 여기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완벽한 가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여행용 보스턴백인데요. 이 가방은 넉넉한 수납 공간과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여행 중에 필요한 모든 물건을 한 번에 담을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렇게 캐리어에 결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결착이 안 되면 그냥 캐리어에 올려두었다가 이동 중에 가방이 떨어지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캐리어에 결착이 되면 안심하고 들고 다니기가 편하시죠. 무엇보다 이 보스턴백은 수납 공간이 넓어서 옷, 신발, 소지품 등 많은 짐을 간편하게 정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수 소재로 만들어져서 비오는 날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가 있죠. 이제 여행을 떠날 때는 더 이상 이 짐 때문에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보스턴백 하나가 모든 것을 해결해 주니까요. 큰 수납 공간, 방수 기능, 캐리어 결합까지 이 모든 장점이 모인 이 가방 덕분에 여행이 한결 편안해지실 겁니다. 자이언트 슬링백. 여러분, 일상에서나 여행 중에 가방이 너무 작아서 필요한 물건을 다 담기 힘들었던 적 있지 않으셨나요? 아이패드나 책, 여행에 필요한 다양한 아이템들을 편하게 담을 수 있는 큰 가방이 절실할 때가 많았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넉넉한 사이즈의 슬링백인데요. 여행 시에 필요한 물건들은 물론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모든 물건까지 한 번에 수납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요즘 유행하는 인형 같은 귀여운 키링을 달아서 개성을 표현할 수도 있고 생활방수 기능으로 비가 오거나 음료가 쏟아져도 걱정이 없습니다. 여행지에서도 일상생활에서도 여러분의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충족시켜줄 이 슬링백, 이제 작은 가방으로는 부족했던 순간들을 넉넉한 자이언트 슬링백으로 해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행용 미니 샤워기. 혹시 동남아 여행을 계획 중이신가요? 그렇다면 이 예상치 못한 몇 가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바로 수돗물의 질인데요. 동남아 지역의 수돗물은 우리에게 익숙한 물과는 다를 수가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물이 석회수여서 피부나 머리카락에 자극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피부가 건조해지거나 머리카락이 빳빳해질 수도 있죠. 또 한 가지 문제는 숙소 샤워기의 위생 상태입니다. 동남아의 일부 저렴한 숙소나 오래된 호텔에서는 수도관이 노후가 되거나 샤워기가 깨끗하지 않아서 낡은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이런 샤워기를 사용하면 여행 중 위생 문제에 신경 쓰일 수밖에 없는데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여행용 미니 샤워기와 필터를 챙기는 겁니다. 필터가 장착된 미니 샤워기는 물속에 있는 불순물과 염소를 걸러주어서 피부와 머리카락을 보호해줍니다. 또한 개인용 샤워기를 사용하면 언제 어디서든 깨끗하고 안전한 물로 샤워를 할 수가 있어서 위생 걱정도 덜 수가 있죠. 또 이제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짐에 부담이 되지도 않습니다. 동남아 여행을 더 쾌적하고 건강하게 즐기기 위해서 미니 필터 샤워기는 필수 아이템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암튜브. 보통 동남아 여행 가면 뭐 하시나요? 저는 수영을 많이 하는데 문제는 제가 물을 좋아하는 것에 비해서 수영을 잘 못합니다. 물에를 뜨지를 않아요. 그런데 구명조끼를 입기에는 좀 답답하고 일반 튜브는 너무 큰데요. 그럴 때는 암튜브를 구매하시면 딱입니다. 팔에 끼고 호텔 수영장에서 둥둥 떠다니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무엇보다 팔에 끼우고 쓰면 되기 때문에 물 밖에 나와도 잃어버릴 일이 없는데요. 양팔에 끼우기 때문에 한쪽씩 분리하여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일반 튜브에 비해 좀 컴팩트해서 가지고 다니기도 정말 좋습니다. 부피도 작아서 입으로 바람을 불어도 충분히 공기 충전이 가능하여 사용도 쉽습니다. 동남아 여행 중이라면 꼭 하나쯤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